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번에는 뒤에 보이시는 네, 스타렉스, 그랜저 스타렉스 하이리무진, 하이리무진 맞나? 네, 리무진 모델을 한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보시죠. 네, 일단 외관 디자인 먼저 살펴보시면 전면은 뭐 그렇게 달라진 부분은 없습니다. 기존과 비교해서 가장 큰 부분이 이 측면. 네, 일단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네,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고, 또 윗부분에 이렇게 루프가, 네, 루프가 조금 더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키가, 전고가. 네, 이렇게 루프를 높여 놓으면 여기 보시면 네, 실내 이런 공기, 공간이 조금 더 넓어지는 그런 효과를 보여주고 있어요. 그리고 이 문은 전동입니다. 전동 이렇게 한번 딱 해주면 자동으로 닫혀요. 요즘엔 요런 급의 이런 차들에서는 이런 기능은, 어, 슬라이딩 도어, 전동 슬라이딩 도어 같은 이런 기능은 뭐 기본이죠. 기본 사양 중에 하나고, 네, 뒷면은, 뒷면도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. 약간 요렇게 리무진 배지가 부착된 거 말고는 크게 그렇게, 어, 특장점은 그렇게 없는 것 같아요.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어, 일단 실내, 네, 딱 드는 생각이 요런 배색, 베이지색 가죽, 그리고 이런 흑색, 검은색, 알, 이런 우레탄을 조금 더 섞어가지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어, 풍겨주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가죽에 스티치도 들어가 있고, 이쪽에는, 어, 이런 멋스러운 그런 패널도 장식이 되어 있으며, 또 그랜저에서 볼 수 있는 저런 스티어링 휠과 이런 floating 타입 디스플레이를 적용해서 조금 더, 어, 상위 트림다운 그런 면모, 그런 분위기를 풍겨주는 것 같습니다. 아, 다만 요런 거는 좀 아쉽네요. 보니까 이게 네, 키를 삽입해서 돌려서 시동을 거는 방식인데, 어, 요런 거는 좀 스마트 키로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약간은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이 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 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베이지색, 어, 가죽 시트를 적용해서 좀 고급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풍겨주고 있고요. 네, 앉아 볼게요. 자, 앉으면 이렇게 티비가 마련되어 있어요. 어, 요런 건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티비 위치도 굉장히 뭔가 보통의 경우는 약간 요런 천장에 티비 위치가 달려 있는데 이, 어, 그랜드 스타렉스 리무진의 경우는 이쪽에, 어, 티비가 달려 있어서 좀 보기도 좋은 것 같고요. 요거는 어떻게 끄고 내리나? 어, 모르겠네요. 일단 이렇게 티비가 있고요. 여기 뭐 크레 오디오도 적용이 되어 있고, 네, 뭐 갖가지 뭐 지금 유에스비 잭도 있어서 좀 편리한 그런 충전도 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 것 같고, 또 네, 여기에는 또 컵홀더가 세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발 받침대도 참 좋은 것 같고요. 또 시트 이쪽에는 열선과 통풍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. 네, 지금은 삼 열에 왔는데요. 삼 열 공간도 상당히 넓은 것 같아요. 넓습니다, 넓어. 뭐 헤드룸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레그룸도 네, 부족함이 없어요. 상당히 공간적으로 일, 이, 삼 열 모두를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. 뭐 이쪽에서 보는 이런 천, 어, 천장의 이런 모습 상당히 뭐 깔끔하게 잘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이렇게 누르면 불이 켜지고요. 이런 거는 이, 삼 열도 그렇고 이 열에도 있고, 뭐 위쪽에도 있네. 중앙에도 있고, 네, 이 열에는 두 개의 불이 마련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삼 열에는 이런 프라이버시를 위한 이런 커튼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뭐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커튼. 그리고 컵홀더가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. 컵홀더가. 그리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, 여기에 또 유에스비 잭이 있습니다. 숨겨져 있어요. 아, 여러모로 편의 장비들은 참 잘 갖춰 놓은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그랜드, 어, 스타렉스 리무진을 한번 쫙 살펴보셨는데요. 뭐 럭셔리한 그런 이동수단으로도 좋고, 또 뭐 요즘에 유행하는 차박을 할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. 뭐 실내 공간도 넓고요. 편의 장비도 많고 좀 럭셔리하게 좀 고급스럽게 실내로 꾸며놔서 좀 더 쾌적한 그런 분위기에서, 음, 그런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닌가 싶고요. 어, 그럼 지금까지 문서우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